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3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총선 D-11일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느냐 죽느냐 마지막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모습이 위급한 순간이라는 사실을 느끼는 자가 드뭅니다. 현 정치는 사탄의 무리들이 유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권력층에 있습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국민들을 속이는 방향으로 가는지 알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분석하면은 윤 정권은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들과 자유통일당의 맥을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기만주수를 봅시다. 첫째, 제주 4.3 사건을 민주화운동으로 만들었습니다. 70년 전에 사건을 누가 자신의 판단에 옳다고 바꿨습니까? 반드시 그때의 판결관들이 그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둘째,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의 수장이 윤석열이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당선인의 자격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방문하여 그의 반성의 말을 하였다고 전하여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뿐입니다. 행동이 없습니다. 그는 비열한 자입니다. 셋째, 광주 5.18 유공자를 밝히라고 외치면서 이를 헌법에 넣겠다고 합니다. 헌법에 넣는 순간 공산당은 대한민국을 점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산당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것입니다. 넷째, 윤석열은 이재명의 부정선거로 언론 조작으로 24시에 이재명이 8.75% 승리된 것으로 나타났고 미개표표는 1%였습니다. 이미 결정된 사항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세시를 지나면서 0.7로 윤석열이가 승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잘못이 아니고 누구를 바꾼 것도 아닙니다. 단지 그들이 언론을 조작하여 부정선거를 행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되돌려진 겁니다. 그런데 0.7%는 그들의 목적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35%의 차이가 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여론 조작하는 행태를 보면 지금까지 방법으로 향하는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된 것이 모두 좌익공산당 때문입니다. 다섯째, 세월호 사건의 발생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기 위한 여론 조성용으로 어린 생명을 문재인과 김정은이 수장시켰습니다. 여섯째, 문재인이 1천조의 국민의 세금을 추경이라는 전대미문의 말로 계산서도 없이 썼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가만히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국민에 대한 반역입니다. 국민의당이 정말 국민의힘 당입니까? 그들의 절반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넘어왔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우익당 국민의힘당을 점령하였으니 이것은 우익당이 아니요 공산당입니다. 전광훈의 목사의 자유통일당을 봅시다. 그들의 수장인 전광훈은 김무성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을 배반한 자입니다. 하나님 까불지 말라고 한 그 입을 보세요. 이것은 사탄의 종자라 내 종자라 선포한 선포식입니다. 그러나 눈먼 장님들이 된 성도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 제안합니다. 자유민주당과 단일 후보를 세우세요. 이것은 뽑기로 하세요. 뽑기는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는 겁니다. 자유통일당에 대한 마지막 경고입니다. 필자는 무엇 하나 원하지 않는 자입니다. 단지 이 나라의 민주화를 위하여 한 목숨 바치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이 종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